서울 동작구 상도동 근린주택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 권리 분석 안내입니다. 2019년에 준공된 건물로 1개 동 4층 구조로 토지 면적 41.14평, 건물 면적 107.02평 규모입니다. 장승배기역 및 상도역 이용이 편리하며 상도근린공원 인근에 위치하여 인프라가 좋습니다. 층별 구성은 지하 1층 다중주택 3가구, 1층 다중주택 3가구, 2층과 3층 다중주택 각 4가구, 4층 다중주택 1가구, 옥탑 다중주택 2가구로 총 17가구의 다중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감정가는 21억 3,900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최저입찰가는 17억 1,130만 원입니다. 현재 주변 시세는 약 22억 원으로 파악됩니다. 입찰은 9월 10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. 현장을 방문하였으며 전 세대 대항력이 없고 배당 순위에 있는 세대와 소액임차인으로 구분되었습니다. 종합적으로 배당 순위에 있는 세대와 소액임차인이 혼재되어 있으므로 각 임차인의 전입일, 확정일자, 보증금 등 법원 기록을 면밀히 분석하고 경매 입찰을 준비 중이시면 주세요.